와, 일단 여러분들 케넨이 개똥 쓰레기 챔이었는데 시즌이 바뀌면서 2 tier로 변했어요. 이거는 김재원 때 저 이제 진짜 플레나 골드 갈 수 있지 않을까. 요리기면은 좀 뚜까뚜까 팰게요. 부시 플레이 하면서 부시 플레이 하면서 부시 플레이 부시 플레이 평타 때려주고 부시 플레이 때려주고 부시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상대 계속 압박 줍니다. 겁나 아프고. 근데 이거 이러면은 제가 이득이거든요, 딜교. 아씨, CS도 안 먹어졌어. 이 버그 9년째 안 고쳐지고 있는 버그. 이 버그를 고치는 날에 내가 높은 tier로 올라갈 수 있겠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큰 건 놓칠 수 없지. 아, 진짜 개빡치네.
따르르 비켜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으아! Oh my god. 아, 이거 시즌이 바뀌어가지고 잘 안되네. 아씨. 아, 정말 개빡치게 안 먹어지네. 하지만 나 이런 버그, 이런 핸디캡을 주고도 지지 않지. 아씨, 나 텔포 들었으니까 텔포로 좀 유동 좀 해줘야겠다. 내가 원래 맵 리딩 안 하는 사람인데 특별히 해줄게. 아, 또 안 먹어졌네. 나름 나쁘지 않. 이거 점화 있었으면 잡았는데 점화 들 걸 그랬다. 괜히 팀플레이 한다고 점화 안 들어가지고. 뭐 너무 어려워. 템이 왜 아이템 아이콘을 왜 바꾼 거야? 아이템 유닉 아이템은 아이콘을 굳이 바꿀 이유가 있었나? 이것도 나 롤 실력 떨어뜨리게 하기 위한 라이엇의 방해인가? 대기업의 횡포 무섭다 무서워. 고작 유튜브 한 명 이렇게 견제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대규모 패치까지 하면서? CS는 괜찮아. 한번 죽은 거 치고는. 와, 이거 못 잡은 건 솔직히 이건 페이커님도 못한다. 방금 이 Q로 minion 못 먹은 건 페이커님도 못하는 플레이야. 일단은 뭐 상대 오케이, 한 대 맞춰주고 찌리릿. 도망갈 거예요. 오케이, 이러면 상대 저 궁이죠 여러분들 저거.
안녕하세요.
으아! Nice! Nice! 정글러가 오면 정글을 죽인 다음에 유체화를 쓰고 도망가면 되는 부분인 것이죠. 아, 내가 캐리해야 되는 건가?
어씨, 살았다. 와, 얘 아마 못 올 거예요. 오네요. 오, oh my god. 아, 카직스 저거 씨. 내가 자기 죽였다고 치사하게. 간다! 나 근데 궁 없는데 얘들아. 아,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아, 나이스! 하면 나쁘지 않았어요, 이 정도면은. 나이스! 아, 텔포가 이런 장점이 있구만. 이거 top 좀 막아주세요. 나하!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세탁 완료. 이미지 세탁 완료. 이 정도면 세탁 완전 쫀득쫀득하게 했습니다. 기절시켜주고, 한 대. 여기서 이거 먹으러 올 때 때려주려고 했는데 못 때렸고. 한 대 때려주고. 큰 거보다는 작은 거 위주로 때려주다가 이때 Q 쓰고. 나이스! 집중하니까 되잖아. 실수를 한 개 먹어주고. <laughs> 아, 실수를 한 개 먹어주고. 실수만 봐줘야지. 사람이 실수를 할 수도 있는 법. 실수도 안 봐주는 이 사회가 너무 냉정한 거 아닐까. 어쩌면 이 사람들은 누군가를 까기 위해서 저런 실수 정도는 봐줄 수 있는 사회가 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즈님 먹으셈. 어? 왜 스킬이 나가지? <laughs> 실수도 용서할 줄 아는 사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 나 맞춰봐. 맞추고 싶냐? 아, 뭐가지? 회복? 아니야. 강타. <laughs> 강타로 가겠어. 좋았어. 내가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어. 이 강타가. 이 강타가 신의 한 수가 되기를. 이게 상상도 못한 플레이지. 원래 막 웹툰 소설 막 레벨업하는 이런 거 보면은 남들이랑 다른 선택하는 애들이 결국은 사기챔이 되어가지고 자기들이 좋아진다니까. 아, 이건 참자. 우리 팀이잖아. 걔들은 트롤은 안 했어. 오케이. 나이스! 평타는 먹었고요.
와우, 이거지. 이거야, 이거지. 아, 이제 올라가겠구만. 케넨이 좋아져가지고. 잠깐만, 나 강타 쓸 시간이 왔다. 내가 한번 제가 바론 뺏을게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빠르게 뒤로 넣어야 돼, 얘들아. 그래서 내가 뺏을 수 있어. 예! 원래 바론은 그 누구의 것도 아니잖아. 그러면 내가 먹었으니까 뺏은 거지 뭐. Dragon 먹고. 너 여기 있지? 아, 뭐야? 아, 김재진 뭐야? 내 동생한테 똥 마려워서 맡겼는데 죽어있네. 참네. 나이스! 아, 김재진 진짜. 형 미안해. 아, 진짜 너한테 맡길 수가 없다. 맡길 수가 없어. 나 근데 내 특징이 뭐냐면은 킬을 많이 하는데 데스도 많이 해. 그거 안 좋은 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그거를 극복해야지 아마 저는 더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 GG GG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이겼죠? 이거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궁 쓰겠지? 이즈랑 붙어있으면 안 돼. 마치 둠피스트가 궁 썼을 때 우리 팀 힐러한테 붙으면 안 되는 것처럼. 오케이, 100% 오죠? 나 궁이 없어서 얘들아 이거 빠지면서 해야 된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해야 돼. 빠지면서 할 거면 빠지면서 해야 돼. 이제 바론 나오니까 바론 쪽 시야 좀 잡아줄게요. 하나, 둘, 이 정도면 다 잡았지 뭐. 그 다음에 이제 점멸 나오면은 한타 붙자. 저 점멸 34초 뒤에, 아니다, 지금은 31초, 어라? 29초 뒤에, 어라? 27초 뒤에.
24초 뒤에 on인데 아직 지금은 22초. 지금은 20초.
<laughs> 아무튼 곧 점멸 on이니까 그때 한타 합시다. 점멸 on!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점멸이 빨리 돌아요. 국룰 상대 스킬 잘못 쓰면. <laughs> 상대 스킬 잘못 쓰면 이거 국룰. 와! <laughs> 이번 스킬은 하지. 아, 이렇게 이거 내 개인 피지컬로 2명 잡았다. 끝냅시다 이제. 야, 이거 어떻게 뭐 부시던가 해야 돼. 뭔가 해야 돼. 오케이, 조냐 쉐이팅. 야, 좆됐다 얘들아. <laughs> 이걸? 이걸! 이걸 나진이 이걸! 갑니다. 이걸 나진이 마이지! 이지랄이 끝까지 살아남아가지고 이걸 살아남습니다. 나이스! 이거를 이깁니다. 와!
와! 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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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즈. 와! 이즈 대박이다. 야, 잘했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김재원의 랭크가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G G G G G G G G.